근데 그러면 왜 이걸 따로 공부하냐? 이미 있는 거잖아. 그러면 그냥 가져다가 사용하면 되는 거네. 이렇게 옆에 도감 같은 거 두고 이 문제는 이거, 저 문제는 저거 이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이게 제가 소개 동영상 처음 올릴 때 앞에서 말했던 걱정거리기도 하죠. 그냥 이미 존재하는 데이터베이스 문제에 거기서 답이 무조건 있을 거다 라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 알고리즘을 배우는 이유는요, 뭐 일단은 뭐 정렬 같은 경우를 굳이 왜 배워야 하냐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냐면 정렬 코드는 요즘 많이 사용하는 언어들이라고 하면 또 틀리겠구나. C 언어도 많이 사용하니까 Java 이후에 나왔던 언어들이라고 할게요. 그 언어들은 기본적으로 라이브러리를 되게 잘 갖추고 있어. 웬만한 정렬 알고리즘 들어가 있거든요. 그냥 사용하면 되지. 이걸 내가 왜 굳이 구현해보고 알아야 돼. 그러나 구현 못하는 프로그램은 명백한 한계가 있어요. 내가 무언가를 잘 이해했다라는 망상은 누구나 가질 수 있어요. 실제 만들어 보면은 그게 망상인지 아닌지 깨닫게 돼요. 그죠? 그래서 그걸 내가 만들어 보면서 확실히 이해도 해야 되고, 그리고 만들다 보면은 그냥 대충 눈으로만 보고 아 이렇구나라고 느꼈던 장점 단점이 만들다 보면 깨닫게 돼요. 아 이래서 느리구나, 이래서 그렇구나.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직접 만들어 보다 보면은 내부적으로 어떻게 도는지 알고 어떤 성능적인 차이점이 있는지를 알거든요. 그러면 어느 순간에 어떤 정렬 알고리즘을 사용해야 되는지, 뭐 단순히 정렬만 아니어도 어떤 알고리즘을 사용해야 되는지 그 감이 좀 더 잡혀요. 제대로 공부를 하면은. 그리고 이게 더 중요한 걸 수도 있어요. 내가 이 기본적인 걸 만들지 못하고 정확히 어떻게 되는지 100% 이해를 못하는데, 여기서 한 단계 올려서 뭔가 새로 나오는 확장된 알고리즘, 거기서 다시 한 단계 올린 알고리즘, 이거를 이해할 수 있어요? 절대 이해하기 어렵다고 생각해요. 사람은요, 추상적인 거를 이해하는 동물이 아니에요라고 하면 말이 이상하고, 추상적인 것보다는 구체적인 거를 훨씬 빨리 습득하는 동물이에요. 실제 해보고, 실제 실수도 해보고, 고쳐보고, 뭐 또 망가뜨려보고 고쳐보고, 이게 사람이 배우는 방식이고, 실제 뭐 학습 관련 그런 무슨 연구 결과를 봐도 사람은 그렇게 배운다고 나와요. 그래서 뭐를 하던 간에 반복 학습, 모 학습 이게 중요한 것도 그런 거예요. 그리고 사람은 뭔가 하나를 배우고 이걸 확실히 알았을 때 추가로 요만큼 더 배우고 요만큼 더 배우고 요만큼 더 배우고, 즉 뭐 연상이라고도 하죠. 그런 학습법이 가장 잘 맞는 게 사람이기도 해요. 그게 아니라 이 많은 거를 처음 던져주고 자, 다 배워봐. 그러면 놓치는 게 사람이다. 실제 책 한 권 읽어도 거기에 있는 글자를 제대로 다 읽지 않는 게 사람인데, 그죠? 그래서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올려나가는 게 사람이 배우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문제를요, 인식하는 거 있잖아요. 이게 어떤 문제다. 그것도 사람에겐 한계가 있어요. 굉장히 처음에 새로운 걸 봤을 때 이 사람은 이게 뭔지 몰라요. 근데 그 새로운 거랑 비슷한 것들을 대여섯 번 보면은 아, 이게 이런 패턴이 보이는구나 라고 인식하는 게 사람이에요. 그래서 앞에서 제가 말했던 거 있죠? 사람은 실제 실수하고 고쳐가면서 배운다는 거. 그것도 사람의 두뇌 자체가 패턴 인식에 특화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패턴을 보다 보면은 어느 순간 그거에 대한 이해력이 높아지게 돼요. 되게 웃긴 거예요, 그게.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렇게 패턴까지 보고 내부까지 이해하는 거, 결과적으로는 기초를 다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을 일단 드릴게요. 자, 요거 요약하면 결국 이거예요. 제대로 사용하는 거. 이게 첫 번째고요. 정확히 어디에 사용하는 거. 두 번째, 응용과 발전이라는 거. 여기서 그런 예 하나 들어드릴까요? 뭐 요즘 커피 내리고 뭐 커피 로스팅하고 이런 거 되게 인기인 것 같아요. 자, 커피를 언제나 그 버튼 누르면 맛있게 나오는 커피 기계들 있잖아요. 그거만 해서 만드시는 분과 아니면 직접 내가 커피를 맛있게 구워보겠다고 직접 커피빈 로스팅도 해보고 뭐 손으로 이렇게 내려받아 보시고 물도 이렇게 부어보고 이러시는 분하고 과연 어떤 분이 최종적으로는 커피를 더 맛있게 잘 내릴 수 있을까요? 정말 노력을 충분히 기울이고 그쪽에 소질이 있다면 당연히 직접 손으로 하시는 분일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은 로스팅을 하면서 실패도 해보고 아, 로스팅은 이렇게 돼야 좋은 거구나 저렇게 돼야 좋은 거구나 이런 걸 느끼게 돼요. 그게 아니라 그냥 책으로만 보면 아, 이런 로스팅이 좋더라 저런 로스팅이 좋다더라. 근데 거기에 들어가는 실제 노력과 미묘한 차이점들 그런 걸 전혀 모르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를 이해하신 분이 나중에 실제로 기계로 내리시더라도 더 맛있게 내려요. 그게 되게 웃긴 거예요. 자, 우리 모두가 다 커피의 장인이 될 이유는 없죠. 나는 커피 만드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러나 우리 모두는 프로그래머가 되려고 하고 있어요. 그것도 프로, 전문가 프로그래머가. 자, 그러면은 제대로 사용하는 거 알아야겠죠? 그리고 똑같은 툴이 주어지더라도 남들보다 좀 더 응용과 발전을 잘할 수 있어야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확실히 알고리즘을 배우긴 배워야 돼요.